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좀 기뻤습니다. 대한민국 세금으로 운영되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역사를 날조하고 왜곡하는데 뭐가 기쁘냐? 저희 어르신들이 며칠 전에 이곳에 와서 정말 새빨갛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말해야 할 것은 하지 않고 말하고 있는 것은 거짓과 왜곡과 과장이 점철이 된 이런 전시회를 보고 1차로 역사박물관에 항의를 하셨었습니다. 잘 고쳐지지 않아서 저희가 오늘 이 규탄대회 및 기자회견을 마련하고 대대적으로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와서 보니까 몇 개가 고쳐졌어요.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진실을 추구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낮이나 밤이나 평일이나 주말이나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주시고 행동하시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주 조금 0.1% 전시물을 고쳤습니다. 우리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공정보도를 위해서 늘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역사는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기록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북한에서 47년 동안 탄광 광부 노릇을 노예처럼 하면서 살아야 했던 어르신이 와 계시고, 그런 어르신의 후예도 가족들도 와 있습니다. 북한에는 지금도 12만 명의 국군포로들이 조국이 구해주리라 생각하면서 날마다 눈물 짓고 있는데, 지금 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는 단 한마디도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국군포로에 대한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겨우 부랴부랴 고쳤다고 하는 전시 내용이 국군포로가 몇 명인지는 쓰지도 않고 전쟁이 끝나고 8,000명의 국군포로가 돌아왔고 나머지는 돌아오지 못했다. 도대체 몇 명에서 8,000명이 돌아와서 몇 명이 북한에 남아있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북한에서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말이 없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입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여기가 평양박물관입니까? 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관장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주진우 교수입니다. 중고등학교 역사 교과서를 편향되게 쓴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38 이남의 합법정부라고 쓰고 북한은 국호도 정확하게 써주고 북한 입장에서 교과서를 써서 수정 명령도 받았던 분이 지금 이곳 역사박물관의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역사박물관에서 하는 이 전시가 이렇게 문제투성이인 것입니다. 저기 안녕 민주주의 했지만 이 역사박물관이 지금 전시하고 있는 내용은 빠이빠이 민주주의, 잘 가거라 민주주의, 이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좀 더 목소리를 높이고 좀 더 행동하고 그래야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집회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민요를 몇 개 들었습니다. 이 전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네스코 인류문화역사 무형재산으로 기록되어 있는 아리랑이 자유민주주의의 우월성을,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고취시키는 그런 음악이다. 이념 노래다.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아리랑, 도라지 타령, 경복궁 타령, 천안삼거리 이런 것이 이념 노래입니까? 우리 대한민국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 우리 국민이 지금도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오면서 부르는 우리 국민의 애환을 담고 있는, 그리고 세계의 다른 음악가들도 정말 아름다운 노래라고 칭송에 맞이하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민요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논리라면 베토벤의 비창도 인형극이라고 지금 써놓고 있는데 세계가 비웃지 않겠습니까? 베토벤의 소나타, 피아노 소나타 비창은 전 세계 시민들이 사랑하는 클래식입니다. 그것을 포로 수용소에서 틀어줬다고 해서 그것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자유민주주의의 우월성을 세뇌시키기 위해서 틀어준 나쁜 교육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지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사랑하는 자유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는 목소리를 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전주적으로 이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역사를 바로 세우고 진실을 국민에게 알리기 위한 그 첫걸음을 여러분들은 2년 동안 걸어오셨습니다. 그 2년 동안 걸어오신 그 걸음을 더욱 계승 발전하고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다 함께 오늘을 기점으로 더욱 한마음이 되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역사박물관의 관장은 물러나야 합니다. 지금 전시하고 있는 전쟁포로 평화를 말하다 이 전시는 오늘 당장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북한에 지금도 생존해 계시는 10만 명이 넘는 국군포로 어르신들의 삶이 어땠는지, 지금은 어떻게 살고 계신지를 있는 그대로 저희는 진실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있는 그대로 북한에 억류되어 있던 10만 명의 국군 포로들의 생활을 다시 여기에 제대로 전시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어서 아마 우리 북한에서 직접 고초를 겪으셨고 노예 같은 생활을 하셨던 어르신들의 말씀을 듣고 그에 대한 각계각층의 의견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